안녕하세요. 문과생, 중고생, 일반인 모두 이해하는 프로그램 개발 여섯 번째 시간 Python 주석 Comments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이 정말 중요합니다. 진짜 초보자일 때 처음 배우실 때부터 주석 넣는 연습 습관을 꼭 해야 합니다. 주석은 향후 주석이 뭐냐면 소스 코드 내에 설명을 추가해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 동작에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자기 좀 설명을 해놔야지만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개발하고 난 다음에 3개월, 6개월, 뭐 1년 넘어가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겼거나 버그라든지 기능 업그레이드를 할 때 설명이 없으면요, 이거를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립니다. 이걸 하나하나 다시 다 이해를 해야 돼서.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 앞에다가 요거를 넣고 이제 계속 하는 거거든요. 나중에 저 생각보다 쉬운데 귀찮아서 안 하거든요. 저도 처음에 잘못해가지고 이걸 잘 안 넣는 습관을 들여가지고 정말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꼭 여러분들 귀찮아하지 마시고 가능한 자세하게 꼭 넣으셔야 됩니다. 주석 넣는 습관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잘 가지셔야 됩니다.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공동 작업을 하시게 될 거거든요. 여러분 혼자 프로그램 개발은 한계가 있거든요. 꼭 여러분들이 만든 프로그램을 공동으로 짜거나 공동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를 경험하시게 될 텐데 그래서 더욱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는데 이거를 넣는다고 프로그램 실행할 때 이 키워드가 있으면 무시를 하고 동작하지 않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넣어도 상관이 없고 잘 짜여진 코드들을 보더라도 이게 정말 많습니다. 이 내용들이. 그래서 이거를 꼭 넣는 습관을 최대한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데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데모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일부러 샵이라는 걸 키워드를 계속 붙여놓지 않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계속 붙여놓게 되면은 프로그램이 아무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저거는 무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F4를 눌렀습니다. F4를 눌러서 밑에서 보면 결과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엔 반대로 요거를 한번 없애 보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없앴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S를 누르면 저장이 다 그냥 F5를 누르시면 된다. F5를 눌러서 실행을 하게 되면 다시 보시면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간단한 건데 말씀드린 게 뭐냐면 말씀드렸듯이 저 주석이 있으면은 동작을 하고 없으면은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저기다가 주석을 넣고 설명들을 막 잘 자세하게 써 놓으셔야지 공동작업이라든지 향후라든지 내가 만든 거 내가 모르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저도 그런 경험 많이 했습니다. 이거 꼭 습관적으로 잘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하나 더 샘플을 보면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소한 건데 꼭 설명을 넣어놔야지 이게 없다 그러면은 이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하나 더 넣겠는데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single quote하고 double quote하고 동작은 똑같다고 했는데 여기서 보서는 어떤 사람이 계속 single quote를 쓰다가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면 여기서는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밑에 나오시는지 모르겠지만 무슨 알지 못하는 오류가 막 쭉 발생을 하거든요. 좀 크게 되는데 syntax error 이런 걸 좀 많이 보시게 할 텐데 문법상 오류가 발생을 해서 이게 동작을 안 한다. 그러니까 좀 더 크게 보겠는데 어떤 사람이 계속 이것만 쓰다가 여기서는 double quote를 썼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두 개의 주석이 없다 그러면 여기서 이 사람이 왜 그랬는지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Double quote를 사용한 이유는 string 내에 single quote 요게 있으니까 충돌이 나서 double quote로 여기다가 썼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주석을 꼭 중요한 내용, 사소하지만 중요하고 내가 쓴 이유에 대해서는 이렇게 주석을 달아놔야 됩니다. 그래서 저거를 없애고 double quote를 해서 double quote를 한 다음에 이걸 실행을 시키면은 이 프로그램은 이제 결과가 나옵니다. F5를 눌러 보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 결과가 정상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요게 있어서 double quote를 썼다, 그 내용을 주석으로 달아 놓으니까 훨씬 더 이해도 편하고, 아, 이 사람은 여기서 그래서 여기만은 이걸 썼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석의 중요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설명드렸는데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이번 시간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